해당 쪽에 드론.
어, 누구 밟았어요?
Trap 부스로 오던 애 씨포를 날렸는데 그냥 trap이 부서지면서 애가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게 덫을 바로 밟더라고요.
어우. <laughs> 본의 아닌 콤보가 되어버렸네.
지금 타자마자 다 넣어요. Nice.
Nice.
롱복도 하나 있고.
Nice.
씨씨티비 저, 지하 어차피 씨씨티비 살아있죠 지금. 살아있죠.
아, 지하 지금 살아에 있어요 하나. 제가 볼게요.
네.
하고 디퓨저 아직 여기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버티기만 하면 이겨요. 안 싸워.
Nice.
여기 자칼.
아, 다 못 잡았어요. 반피야.
어, 클래머 클래머 클래머.
어씨, 아? 왜 안 죽어? 왜 안 죽어?
여기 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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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칼. Nice. 한 명 더.
어, nice.
애쉬 오십 이하예요.
빨간 쪽으로 쪽으로.
애쉬 피 없어요.
잡고 가라.
아, 일 층에 베이커리 두 명. 한 명 기절이다. 자칼에도. 베이커리. 한 명 기절에 자칼
한 명 여기, 한 명 여기.
화면 잡았어요. 아이큐인 것 같아요.
자리 생기면 이야기 좀 해줘요.
베이커리 두 명 있었거든요. 조심하세요.
위쪽 여기.
아이고.
베이커리 둘 잡았어요.
중에 드론 굴러다녔어요. 옥상에 있다, 옥상.
디퓨저.
Nice.
일단 도끼.
이거 좀 벗겨줘요. 이거 칼리가 그렇게 쏘는 게 아니라 그 뭐라 말하지?
네.
칼리가 그 그러니까 범위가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막 쏴도 돼요.
여기 얘가 있었어요.
하얀 하얀 하얀.
아,
도중 도중
얘가 피해.
아까 했었던 것. 오.
오, 고인물 peeking는 언제 설치했지?
언제 가져갔지?
아,
에이스 기억자 끝.
오, 흰값만.
에이스 기억자.
흰값만 로드님?
아, 생각 이게
방금 에이스 기억자 끝에 있었어요.
페이크 아니에요.
Nice!
오, 잠깐만.
오, nice.
오.
모두 찬양해.
예이.
쫄아 쇼핑 찍으면은 갔어요, 들어갔어요.
Nice. 저 이거 디퓨저 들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Nice. 어우, 야. 사이트 안에 있다.
Nice. 그 앞에 더 조심, 아저씨.
들어갈게요.
비질 아마 외국에 있을 거야.
자, 플랜트.
계단 쪽 쪼고 있어.
아, 어잉?
어?
어허.
<laughs> Big picture.
<laughs>
<laughs>
야, 근데 나,
야, 여기를 넘어올 생각을 했네.
야, 근데 나 방패도
기억하면 주시는 게.
어, 뭐야 이거.
복도.
어이, 놀래라 이씨.
Nice.
Nice.
어, 버스 달달하게 탔다.
<laughs> 뒤에는 뭐에 있어?
달달한.
뭐 썼는데, 어?
여기 하나.
퓨즈 필.
Nice.
Nice.
히바나 뒤에 돌아왔어요, 와마이님. 기억자.
완전 머리 위에.
아, 있네.
아저씨 뒤에.
일 층에도 하나 있.
Nice. Nice.
Nice. 일 층에 하나 있었어요, 방금.
잘한다. 멋있다.
존버 타시죠.
Nice.
Nice.